꾸준함은 모든 것을 이긴다. 삼성전자우 꾸준하게 매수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. 3월 6일날 매수를 시작했고 3월 11일날 매수했고요. 그 다음에 3월 22일날 매수 2주 해가지고 4주가 되었죠. 3월 28일날 한 주 매수해갖고 5주가 되었습니다. 4월 5일날 매수 한 주 해갖고 6주가 되었죠. 그리고 4월 8일날 한 주 매수해서 7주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5월 22일날 2주 추매해갖고 9주가 되었죠. 그리고 5월 31일날 3주 추매해서 12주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6월 11일날 2주 추매해서 총 14주가 되었죠. 그래서 삼성전자 우선주 계속 꾸준하게 모아가는 것입니다. 지금 위에 총 손익 마이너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총 매입 금액이 얼마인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위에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보고 1일비 할 필요 없이 내가 계속해서 매입 자금이 얼마나 올라가느냐 높아지느냐 계속 추매하느냐 이걸 관건으로 투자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꾸준하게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매수를 한다면 이렇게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